자, 이십팔 번 어법상 틀린 문제입니다. 첫 번째, when I was young, 뭐 했을 때?
젊을 때.
어렸을 때, 젊었을 때. 자, 내가 젊었을 때 내 부모님들이 worship이 숭배하다, 숭상하다 이런 뜻이거든.
네.
medical doctor, 누구를 숭배했지?
의사.
의사들을 아주 숭배를 했다. As if는 마치, 그지?
마치.
뭐뭐인 것처럼.
존나 마치.
마치 그들이 그들이 예외적인 beings는 존재야. 이 being 뒤에 s 붙여놓으면 존재.
신? 초월체.
됐지? 그러니까 예외적 존재란 말은 거의 뭐 초월적인 존재인 것처럼 의사 선생님을 숭배했는데 무엇을 소유하고 있는, 자, 봐봐라.
신. 초월체를
이 뒤에 ing를 붙이면 현재 분사가 되어서 이렇게 수식하거든. 또 그렇지.
신과 같은 quality.
이 quality 는 자질.
품질. 음,
그러니까 이 뒤에가 목적어가 있어야 ing를 쓸 수 있는 거야. 이게 이제 우리가 말하면 현재 분사라. 그럼 봐봐. 신과 같은 자질들을 소유하고 있는 아주 예외적 존재, 초월적 존재인 것처럼 의사 선생님을 숭배했는데 하지만 나는 절대로 절대로 꿈을 꾼 적이 없다.
어, 꿈꿔본 적이 없다. 자기 강한 적
무엇에 대한 꿈이냐라고 하면 pursuing career, 직업을 추구하다.
숭배받는
pursue라는 단어는 추구라는 뜻이야. 바로 의학에 있어서 직업을 추구하는 그런 것을 꿈에도 생각한 적이 없어. 내가 뭐 할 때까지.
병원에 들어갈 때까지.
그렇지. 이 until이 뭐뭐 할 때까지 접속사거든.
어, where.
내가 들어가다, enter, 들어가다야. 요 뒤에는 전치사 쓰면 안 된다, enter는.
네.
병원에 들어갈 때까지 무엇에 대해서? 너희들이 희귀병 들어봤나?
네.
이 rare라는 단어가 희귀한이란 뜻이야. 드문이란 뜻이거든.
희귀.
아주 희귀한 드문 질병으로 인해서 내가 병원에 입원할 때까지 한 번도 꿈에, 꿈도 꾸보지 못했다.
네.
의사가 되는 거. 그 다음 나는 became 뭐가 되었다?
나는 의학.
나는 되었다. 뭐 의학적인 호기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의학.
여기도 마찬. 컴마 첫 번째 동사 ing 분사 구문에 해당하는 두 번째 동사가 나왔는데 어떤 부분이야? 이 영역의 가장 최고의 전문가, top specialist. 이 spe, specialist를 즉 관심을 끌어들이면서, 즉 관심을 갖는 거겠죠. 나에 대해서 look in 하면 내 몸속 안을 들여다보는 아주 이 최고의 어떤 이 전문가들, 그 몇몇 사람들에게 attract, 관심을 끌어들이면서 내 의학적 호기심을 갖게 되었고, 그리고 여기가 to가 있지. 이 첫 번째다. 그 다음에 여기도 원래 to를 써야 되는데 이게 생략이 된 두 번째라. 내 경우를 리뷰, 다시 한번 검토하고 내 몸속을 들여다보는 그런 이 분야에서의 최고의 전문가들, 이 전문가들 중에 어떤 사람들에게 내가 관심을 가지면서 의학적 호기심을 갖게 되었다. 그 다음 얘가 전치사야.
환자로서.
내가 환자로서 그리고 한 뭐 십 대로서. 근데 이제 이 환자가 첫 번째고 and 얘가 두 번째가 되거든. 그럼 이게 명사이가 eager, 이거 형용사거든. 뒤에 수식한다.
이가 뭐예요?
eager to는 열망을 하다야. 대학교로 return, 되돌아가고자 열망하고 있는 한 십 대 또 한 의사로서, 아, 환자로서 나는 ask, 물었다. 각각의 선생님에게 물었어. 자, 이 선생님이 who, 주격 관계대명사가 된다. 나를 뭐 했던 선생님이고 검사했던 선생님한테 물었어. What, 무엇이 내 질병을 cause, 불러 초래했느냐? 도대체 뭐 때문에 내 병이 생겼느냐? 라고 물었어. 또 how, 어떻게 당신이 나를 좋게 만들어 줄 것이냐? better, 이게 목적격 보어다. 그럼 나를 어떻게 좋게 만들어 줄 것이냐? 라고 물었을 때 typical, 아주 전형적인 반응, response, 반응이야. 그 반응은 non-verbal이야. 아무도 말을 하지 않더라. 알겠어? 말로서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럼 어떻게 했을까 이 말이야. 바로 they shook their hand. 그들이 흔들었어. 뭘 흔들었지?
소머리.
그들의 머리를 흔들고서는 walk, 걸어갔다. 어디로부터? 내 방으로부터 벗어나서 걸어갔다. 이 말은 내 방에서 나갔다. 이럴 때 내가 기억하고 있다. 자, 우리가 remember 뒤에 이미 과거에 일어난 일을 얘기할 때는 ing 동명사 쓰라 했지? 이상 없습니다. 내 자신에게 생각을 했다. 이 말은 내 스스로 생각했던 걸 기억한다. Well, 그래. 나는 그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When it become clear to me야. 자, 여기 접속사가 옵니다. 그 다음에 요 그것이 되었다. 나에게 분명해졌다. 이 말은 이제 요 뒤에 what을 한번 보자. 원래 what은 관계대명사로 쓰면 그 뒤에 주어가 없던 보어가 없던 목적어가 없는 불완전한 형태야. 그래서 봐. 어떤 의사도 어떤 의사도 대답을 해줄 수가 없다. 자, 주어 있지, 동사 있지, 목적어 있단 말이야. 나의 기본적인 질문에 어떤 의사도 대답을 해줄 수 없다는 것. 이게 나에게 분명해졌을 때야. 그러면 요 it은 가주어가 되겠고 여기가 무슨 주어가 돼야 되나? 진주어가 돼야 돼. 그러려면 뒤에가 완벽한 문장이 왔을 때는 진주어로 쓰일 때는 바로 that을 사용합니다. 어떤 의사도 내 기본적 질문에 대답을 할 수 없다는 게 나에게 분명해졌을 때 나는 바로 병원 바깥으로 나왔을 때, 즉 퇴원을 했을 때죠. 어떤 의학적인 조언, 그 조언에 반대하면서 내가 퇴원을 했었다. 그리고는 대학으로 되돌아가서 역시 분사구문이겠지. 되돌아가자마자 내가 뭘 추구했다? 의학을 추구했고 어떤 열정을 가지고 엄청난 passion 하면 이게 열정이단 말이야. 알겠어? 엄청난 열정으로 내가 의학을 추구하게 되었다. 됐지? 이렇게 해석하면 된다.